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반드시 되어질 일이 아니고 되어진 일입니다. 오늘 칠판에 적은 반드시 되어진 일, 벌어 되어졌어요. 여러분 벌어 천국에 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는 벌어 밝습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확실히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혜택을 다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속에 있습니다. 또 여러분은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 확실히 되어진 일입니다. 되어질 일이 아니고 되어진 일입니다. 이제 이 구원도 모르는 사람은 되어질 일이고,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은 되어진 일입니다. 그 잠깐 이제 강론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보기로 했으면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그냥 될까 말까, 이루어질까 말까가 반드시 되어진 일이고 되어질 일입니다. 자, 전파되리라. 이거 제가 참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누가 정했습니까? 바울이 정했습니까? 모세가 정했습니까? 요한이 정했습니까? 마태가 정했습니까? 누가 정했습니까? 예수님이 정했어요. 이 천국 복음이, 이 천국 복음이, 천국 복음은 이거, 이거 복음, 복음, 복된 소리라면, 복되고 기쁜 이 천국 복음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 이백 개 모든 민족을 우리가 평균 잡아서 모든 민족을 이백 개라고 그래요. 이백 개. 이백 개 국가입니다. 뭐 민족을 합시다. 이백 개 민, 국가에 증언되기 위하여 이백 개 나라마다 다 뭐가 이게 들어가야 돼. 이게 증언되기 위하여 이백 개 나라마다 성경이 들어가기 위하여 이 성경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성경에 받은 이백 개 나라 다 성경을 다 집어넣는다 그래요. 예수님이 집어넣어요. 우리가 집어넣는 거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백 개 나라의 모든 민족, 뭐 우리 평균입니다. 이거는 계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백 개, 뭐 백 몇십 개 있지만 이백 개 나라의 성경을 집어넣기 위하여, 누가 집어넣어요? 예수님이 집어넣었습니다. 집어넣기 위하여 온 세상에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집어넣기 위하여, 증언이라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전달하는 거, 전달하기 위하여, 전파되기 위하여, 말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니, 이백 개 나라에 그 나라에 다 성경을 집어넣기 위해인데 그것을 온 세상 막 구석구석 숨어있는 곳이 없도록 다 전파, 이제 전파는 막, 막 나가는 거 아닙니까? 미디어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카톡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카카오톡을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줌을 통해서, 메시지를 통해서 전파 뭐한다? 요 끝에 단어 전파 될 것이다 아니고 되리니 된다. 누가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십니다. 누가 전파합니까? 예수님이 전파합니다. 우리가 전파하는 예수님이 전파합니다. 모든 민족 세계, 모든 민족에, 온 세상에, 지구촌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되어진 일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결정한 일이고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결정한 일입니다. 이거 반드시 오는, 이거 부인하면, 이거 부인하면 뭡니까? 잘못된 겁니다. 큰일 납니다. 하나님 예수님 시간표를 어떻게 우리가 인간이 바꿉니까? 못 바꾸지요. 하나님의 계획을 인간이 못 바꿉니다. 절대로 못 바꿉니다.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이 백성을 데리고 내가 가나안으로 보내겠다. 누가 중간에 아무도 반대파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 못 바꾸었죠. 결과적으로 가나안에 안 들어갔습니까? 백이십 년 후에 홍수가 난다. 아무도 못 바꿔서 들어 홍수가 났어요. 지구의 종말이 온다. 아무도 못 바꿉니다. 휴거도 일어난다. 아무도 못 바꿉니다. 지옥도 있고 천국이 있다. 누구도 지옥을 없애고 천국을 없애고 천국을 가고 아무도 못 바꿉니다. 인간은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 끝이 오리라. 그 후에 심판이 있으리라. 사람 죽는 거 누가 못 봐. 아무도 동방, 동방사이 뭐, 뭐 몇 년 살아도 돼. 아무도 못 봐. 이때까지 인류가 살은 역사 이래로 아무도 못 바꿨어요. 바꾼 사람은 없습니다. 므두셀라하고 이사야는, 아, 엘리야는 이 땅에서 무덤이 없고 올라가 버렸어요. 예수님, 예수님 무덤이 <laughs> 없어 다 올라갔어요. 그 후에 누가 바꿉니까? 아무도 죽음을 안 죽겠다고 악을 써도 못 바꾸죠. 그것이 약속입니다. 틀림없이 되어진 일이거든. 틀림없이 아무도 부정 안 하지요. 세종대왕 죽었어요. 부정 안 하십니다. 소크라테스 죽었습니다. 아무도 부정 안 합니다. 아무도 부정 안 합니다. 예수님이 선포하는 건 모든 민족과 국가에 간다는 것, 확실한 것, 확실시 되죠. 확실시 돼서, 확실돼서, 확실, 확실, 확실시 되었습니다. 완전히 확정되었습니다.
모든 민족, 모든 국가에 간다는 건 확정됐습니다. 도장을 꽉 찍어놨어요. 그러니 성경은 어디 간다? 모든 민족에게 온 세상에 간다. 성경은 다 전파된다. 성경은 다 선포된다. 틀림없이 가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약속이라 그러고 언약이라 그럽니다. 틀림없이 성경이 안 갑니까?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선교 전도 방법을 온 세상과 모든 민족에 갈 수 없습니다. 그거 가지고는. 앞으로 백 년이 지나도 못 갑니다. 그건 이런 방법으로, 이런 선교 전, 정책과 이런 전도 정책 방법을 못 들어갑니다. 그 예수님이 다 뭘 깔아놨습니까? 우리가 뭐 깔아놓는다 그러죠. 컴퓨터에 뭘 깔 거. 저는 깔아놓는다 그러니까 아직 이해가 뭐, 뭘 설치한다. 설치 깔아놓는 거. 예수님 다 설치해 놓았어요. 전도 방법을 설치해 놓고 선교 방법을 예수님이 설치했죠. 적어야 되겠다. <laughs> 음. 미디어 방법을, 미디어 방법을 예수님이 설치해 놓았어요. 지금 전파 아닙니까? 전파. 에이아이 아닙니까? 퀀텀 아닙니까? 퀀텀. 예수님 이걸 설치해 놨어요. 이걸. 전도 방법을. 바울은 배 타고 말 타고 가는 방법을 했고, 지금 우리는 지금 시대에는 이것을 우리에게 설치해놔. 누가? 예수님이 이미, 이미 다 설치해 놨어요. 창조가 될 때부터 설치해 놨어요. 이거는. 미디어, 전파, 에이아이, 퀀텀을 설치해 놓았는데 우리가 사용해야 돼. 이거는. 말을 사용해가 가면 빨리 가지요. 배를 사용해 가면 더 빨리 가고 멀리 가고, 비행기를 사려면 더 더 빨리 가는 게 이미 하나님께서 이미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끔 탁탁 설치해놔. 이 시계, 시간표에 따라서 나타났어요. 비행기도 나타나고 인공지능도 나타나고 미디어도 나타나고 이제는 퀀텀이 나타났어요. 퀀텀보다 더 빠른 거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현재까지는 가장 첨단이라는 퀀텀이에요. 퀀텀. 퀀텀을 가지고 미디어, 아, 에이아이하고 인공지능하고 현, 퀀텀이 같이 가서 모든 민족에게 증언 전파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예수님 다 전파해요. 우리는 뭡니까? 그냥 우리는 촉매도 아니고 그냥 따라가 따라가 머슴같이 따라가다 종으로 따라가다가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전도와 선교는 예수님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라 그랬습니다. 뭘 가지고? 이 가지고 미디어 가지고 에이아이 인공지능 가지고 퀀텀을 가지고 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지금 지금까지 시간표에 우리가 선교해야 되고 우리가 전도해야 할 소재입니다. 소재라면 예수님 만드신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것을 사용하라 그래서 사용해야 돼요. 이것이 시대적인 사명이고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사명입니다. 구석기 시대, 구석기 시대에서 벗어나고 신석기 시대에서 벗어나고 퀀텀 시대에 우리가 전도 선교 생활해야 됩니다. 자, 백 퍼센트 완성되어졌습니다. 백 퍼센트 틀림없이 백 퍼센트 되어졌습니다. 아브라함 이삭을 낳을 것을 말했거든요. 아브라함이 아흔아홉, 하란은 여든아홉, 어, 열 살 차이네 부부지간에. 내년, 내년 이맘때 내게 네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처음에 부, 부정했어요. 아브라함도 사라도. 그러나 다 하나님 음성이 계시적 음성을 듣고 오케이 믿습니다요. 실제로 이삭이 그래 기쁨의 아들 이삭이 기쁨을 주는 아들 이삭이 틀림없이 이거 아무도 예수 믿는 사람 부정 안 합니다. 죽는다. 먹는 날은 죽으리라. 각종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되지만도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을 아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는다. 근데 그것을 안 믿었던 아담 아닙니까? 하와 아닙니까? 뭐고? 죽음이 찾아왔어요. 인류의, 인류의 뭡니까 이거? 인류의 망하는 것이 망, <laughs> 인류의 사망이 이때 와서 사망. 망하네. 틀림없는 하나님의 틀림없이 되어진 일을 선포했는데 그걸 걸려 딱 들었어요. 그 죽음이 찾아왔어요. 죽음만 옵니까? 고난, 고통, 땀 흘림 다 왔어요. 질병으로 못해가 인간이 지금 겪고 있는 이 모든 불행이 이때부터 찾아오세요. 반드시 죽는다는 이 약속을 못 받아들였어요. 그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 되느냐 가지고 살아냈죠. 그 다음에 백이십 년 후에 이 땅에 홍수가 일어난다. 백이십 년 후에 사람들은 되어진 일을 못 받아들였어요. 되어진, 되어진 일입니다. 틀림없이 되어진 일이, 일을 못 받아들였어요. 사람들은. 노아니 언제 잘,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랬겠지요. 흔히 지금 비유하고 제가 이거 제, 제 생각에 비유. 교회가 이 지구상에 수천 수만 개, 수십만 개 있으면 수억 개가 있다 해도 되겠죠. 수천억 개가 이 지구상에 있는데 대한민국에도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성경의 약속을 얼마나 교회가 잡고 있느냐, 개인이 얼마나 붙들고 있느냐, 틀림없이 되어진, 되어진 일을 잡고 있느냐, 여기에 관건이 있습니다. 그걸 못 받아들이면 약속 속에 살 수 없습니다. 약속을 딱 받아들였을 때는 약속 속에 들어간 사람이고 하나님의 혜택과 은혜를 많은 복지, 하나님 복지 정책에 들어가서 살 수 있게 되겠지요. 백이십 년 후에 홍수가 왜 왔습니까? 세상에, 세상에 모든 사람이 인간을 지었음을 하나님이 한탄에, 하나님 마음에 하나도 안 넣는 거야. 죄악이 관영함으로 사고 팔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여기 다 생활하는 거라요. 하나님 딱 보니 사는데 파는 데에 먹는 데에 마시는 데에 시집 가는 데에 장가 가는 데에 인간의 희로애락 속에 있는 인간을 보고 나 하나님 뒷전이라. <laughs> 하나님 섬기는 건 뒷전이라. 예배는 뒷전이라. 선교 전도는 뒷전이라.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laughs> 요놈들 아주 나쁘는데 뻔 뚫어보여 안 되겠다. 때려쳐라. 하나님 그 때려쳐라 그랬죠. 다 죽어버리라. 아이고, 그걸 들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에이, 하나님도 뭐 농담도 잘해. 왜 그래? 노아는 안 그랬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멘, 아멘. 노아는 받아들였죠. 그래서 노아는 반드시 되어진 일을 받아들이고 살아났습니다. 방주, 방주 구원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 말씀을 말씀 백 퍼센트 못 받아들이면은 방주 바깥의 사람입니다. 방주 바깥의 교회입니다. 이 언약을 못 받아들이면, 이 언약. 이 언약을 못 받아들이면 방주 바깥의 사람이고 방주 바깥의 교회가 되겠지요. 양과 염소를 가른다 그랬습니까? 양과 염소, 양은 천국, 염소는 지옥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막 그, 그, 그렇게 해서 제가 모세에 이들은 양은 하나님을 좋아하는 것, 염소는 그 아주 어거지 놓는 것, 반대하는 것. 분명히 세상 끝에는 뭡니까? 가라지와 알곡을 가르고, 가라지와 세상 끝에는 종말입니다. 가라지는 버리는 거고 불태우는 거고, 알곡은 양식이고, 양과 염소는, 양은 필요한 것이고 염소는 뭐 죽든지만 던져버리는 거고, 고기 잡아왔는데 여러 가지 다른 걸 다 버리고 좋은 고기만 골라 담고, 그게 세상 끝이라고 예수님이 양도 염소도 곡식도 뭐 짐승에 다 비유를 했습니다. 고기를 구분했는데 좋은 고기는 담고 나쁜 고기는 다 던져버린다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던짐을 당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디로 갑니까? 비참한 곳으로 가겠죠. 영생이 아니죠. 그것이 틀림없이 옵니다. 예수님 골라요. 예수님은 퀀텀을 가지고 더 골라야. 아이고, 한 사람만 언제 재판합니까? 어, 모세가 재판하는데, 예. 니 잘했다 못했다, 야, 재판, 판사 아닙니까? 모세가 판사 재판하는데 뭐니? 이들어 장, 장, 장인이 뭐니? 아이고, 저놈의 머리가 안 돌아가구나. 저렇게 해서 언제 재판하느냐? 에, 그래서 그래 하지 말고 오십 부장, 십 부장 뭐 이래 부장을 세워라. 재판하는 사람은 너와 같이 재판하는 사람은 딱 뽑아가, 야, 여기에 깔아라. 그러면 네가 한 달을 걸려 하루 만에 다 한다. 그 모세가 그걸 사용했거든요. 하나님은 우리 보고 뭐라고 하느냐? 이제 그래간 세상에 다 복음을 못 전한다. 언제 전하느냐? 언제 그렇게 하느냐? 시간이 없다 이죠. 그래서 퀀텀을 딱 주었습니다. 퍽 하면 재판이 다 끝나버렸습니다. 퍽 하면은 모든 것이 양과 염소, 가라지와 알곡, 양과 염소, 가라지와 알곡, 죽경이와 알곡 다 확 분리, 삽시간에 분해버립니다. 예수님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 재판할 것 없어요. 네 오른쪽 왼쪽 오른쪽 팍 짧은 시간에 일 초 만에 할 수 있어요. 일 초 만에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 팍 분리해버린대. 누가 합니까? 퀀텀이 합니다. 퀀텀. 예수님이 만든 퀀텀이 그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그런 시대가 우리가 우리 계산하면 아이고 언제까지 예수님께서 일 대일로 면접해가 너 오른쪽 가 너 왼쪽 가라 하게 퀀텀이 다 퀀텀이 그래 양자를 다 하다 보니 이게 전부 다 가능하구나. 성경하고 너무너무나도 일치하고 합당한 것이고 제게 응답이라고 이 큰 응답을 제가 포토리딩 하다가 받았습니까?
구별 생명책과 책이 있습니다. 마지막 생명책과 책. 생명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영생에 영원히 사는 행복한 책은 아픔도 눈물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그 나라, 그 생명책에 들어갈 사람, 생명책에 이름이 적혀있는 사람, 생명책에 이상철 적혀있으면 너는 이상철이 하도 이름 많은데 저희 성격을 하나입니다. 아주 몇 년생이고 키는 얼마. 그 이상철이가 생명책에 기록된 것은 영원성이고 기쁨성이고 영원히 기쁨성이고 영원히 건강하고 영원히 고통 없고 영원히 슬픔 없고 영원히 이별하고 영원히 죽음 없는 그 나라에 내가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이 들어가야 돼요. 다른 책, 책이 있으면 그건 유황불에. 유황불벗에 타는 것에 들어간 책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 책이 두 권인데 그, 그게 종말에 예수님 앞에가 책이 두 권 있어요. 네 어느 책에 들어가느냐? 그것도 구별을 하려면 여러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나 퀀텀을 이해 딱 하고 그냥 팍! 짧은 시간에 빡 갈라버립니다. 유황불 갈 에발산 모여라. 천국 갈 새 영, 어, 새 예루살렘 들어갈 그리심산에 모여라. 다 갈라버립니다. 이야, 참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퀀텀을 주셔서 또 해석을 주시는데, 아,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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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매 순간 매초보다 감탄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게 막 감탄의 이 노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찬송이 반드시 이루어진 일은 이루어졌습니다. 벌써 이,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루어질 일이 아니고 이루어졌습니다. 이루어진 것이 이루어지거든요. 이루어진 것이 이루어질 일이 우리에게 시시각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구촌 아까 처음에 이 지구촌에 성경이 골고루 들어간 날이 옵니다. 이 지구촌에 북한 선교 직접 전도 못하죠. 선교 못합니다. 이슬람 무장단체 직접 들어가 선교, 선교 못합니다. 중국 선교 직접 골고루 다 못합니다. 그 넓은 대륙에 이 지구촌에 골고루 빠짐없이 어느 집도 빠짐없이 어느 사람도 빠짐없이 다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이 미디어 아닙니까? 미디어.
이렇게 했지요. 미디어, 전파, 에이아이, 퀀텀. 퀀텀으로, 이제는 퀀텀으로 해요. 우리는 앞으로 이상철 방송은 피엠 법으로 세계 선교는, 미디어 선교는 퀀텀으로, 미디어에 퀀텀으로 가지고 퀀텀의 미디어를 사용해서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골고루 성경이 다 들어갑니다. 골고루 성경, 이제 미디어로 들어갑니다. 퀀텀을 사용한 미디어로 들어갑니다. 온 세상에 전파되고 골고루 들어가고 누구나 다 들어갑니다. 그날 되면 폰 안 가진 사람 없을 겁니다. 이것이 다 들어가는 시간에는 모든 지구촌 사람이 미개국까지 다 폰을 다 가지게 될 겁니다. 퀀텀을 받을 수 있는 폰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날이 언제인지 몰라요. 그날이 언제입니까? 전파되는 그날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듣는 전파, 그 사람이 예수 믿고 안 믿고는 내 책임 없습니다. 누가? 본인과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전파만 되면 우리는 전도, 선교, 사명이 끝납니다. 피엠 사명이 사명을 다 끝낸 날이 전파되는 겁니다. 전파하는 겁니다. 전파하면은 끝입니다. 그날에 뭡니까? 바로 인을 뗀 날이요, 나팔을 부는 날이요, 대접을 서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 환난 속에 우리는 구한다 안 구한다? 다니엘서 나왔어요. 십이 장에 따로 하늘에 별같이 영원히 빛나는 곳에 그 사람을 따로 구원한다. 기뻐라. 왜 기뻐합니까? 이때까지 우리가 이런, 이런 것 증언을 듣고 우리는 이것을, 이것을 가지고 하나만 기뻐지는, 이미 기쁨이 결정되었습니다. 이미 확정된 기쁨 가지고 지금 우리는 현재, 우리가 현재 기뻐하세요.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이 여기에 해당되면 현재 기뻐하세요. 그래 감사가 안 나올 수 없습니다. 시민권이 있습니다. 바울은 보았거든요. 여러분도 성경 읽다가 하늘에 시민권을 갖기 바랍니다. 시민권. 시민권이 있어요. 그 나라 가서 법적 보호를 받지요. 시민권 없으면 그냥 차버립니다. 시민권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일이 자꾸 벌어집니다. 북아프리카 사람이 유로 안 겁니까? 시민권 없기 때문에 막 발로 차버립니다. 시민권 있는 사람은. 로마의 시민을, 시민권을 가진 바울은 무시를 못했습니다. 내가 로마 시민권, 그리고 벌벌 안 떨었습니다. 그래서 재판하다가. 시민권 있으면 보호를 받, 우리는 누구? 천국 시민권, 하나님의 시민권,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의 새 예루살렘의 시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우리를 재판 못해요. 그걸 누가 받았으면 바울은 이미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경 읽다가 시민권을 확인하세요. 시민권.
예수님과 만납니다. 그 자리에서는. 그 다음에냐, 상이 있습니다. 상. 이렇게 전파되는 일을 많이 했을 때 상이 있습니다. 얼마나 카톡을 하시고, 얼마나 블로그를 하시고, 얼마나 유튜브를 하시고, 얼마나 줌을 하시고, 얼마나 메시지를 하는가에 따라서 성적표가 나옵니다. A 학점이냐, B 학점이냐, F 학점이냐, 낙제생이냐. 성적표에 따라서 상이 있습니다. 바울은 딱 보니 굉장히 좋은 상을 받거든요. 이거 이제 뭐 저거 이미 결정돼가지고 내 것을 확신하기 위해서 달려가더라. 나의 푯대를 향하여. 푯대는 상입니다. 여러분이 상을 못 받으면 안 돼요. 푯대에 여러분 상이 다 있습니다. 그것을 향해 달려가더라. 세 번째, 면류관. 가장 그랑프리 면류관을 내가 내 것 다 있는 거래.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면류관을 확실히 받는 결정된 틀림없이 오는 일입니다. 그걸 보고 기뻐라. 기뻐라. 항상 기뻐라. 쉬지 말라. 항상 기뻐지는 이유가 그 속에서 이것도 들어갑니다. 이것은 반드시 확정된 약속입니다. 약속. 여기에서 어그러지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 이단입니다. 이것이, 이것을 부정, 부정하는 그 이단입니다. 이단. 말 잘못하고 이단 아니고 이런 진리 속에 뼈대를 부정하면 이단 되겠죠. 우리는 이 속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이 속에 해당된 사람, 복, 복받은 사람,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합시다. 무엇을? P M법을 해서 포토리딩해서 확실한 면류관과 시민권과 상을 여러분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위해서 달려가노라. 목숨도 아깝지 않고 달려가는 그런 사람은 이 확정된 상을 시민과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전파돼, 전파된다는 이미 확정된 완성 완료형입니다. 이제 우리는 방송만 하면 돼요. 방송만. 유튜브 방송하세요. 카톡 방송하세요. 줌 방송하세요. 미디, 어, 미, 그 뭡니까? 어, 블로그 방송하세요. 메시지 방송하세요. 문자, 직접 동영상 다 내보내시면 여러분 이게, 이게 있습니다. 시민공화. 이게 여러분 됩니다. 여러분의 이 복을, 이 기쁨을 누리는 마지막 시대 최고의 신앙생활을 하는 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